만성 골반 통증 증후군 치료를 위한 첫 번째 단계가 있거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라는 얘기예요. 요것만 하셔도 성공이에요. 안녕하세요, 고추장 선생입니다. 오늘은 조금 어려운 질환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만성 골반 통증 증후군 씨피피에스라고 하는 질환인데 겪어본 사람만이 아는 질환명이 됩니다. 그래서 아마 이 영상을 보시게 된다면 이미 나는 만성 골반 통증 증후군 씨피피에스를 진단을 받거나 그런 말을 어디선가 들어보셨을 거예요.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전달해 드리고 싶은 거는 만성 골반 통증 증후군 치료를 위한 첫 번째 단계가 있거든요. 첫 번째 스텝부터 제가 좀 밝게 해드리고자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만성 골반 통증 증후군이라는 그 질환의 정의부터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그냥 단어를 분해해 보면 쉬워요. 만성, 오래된 거겠죠? 골반 통증, 골반 부위가 아픈 거예요. 골반 부위라고 해서 엉덩이가 아니라 이 골반이 있는 앞쪽, 뭐 아랫배, 뭐 요도, 고환, 뒤쪽에 있는 꼬리뼈, 엉덩이, 또는 여기 보시면 회음부, 항문, 좌골 이런 데까지. 그 다음이 가장 중요한 힌트가 돼요. 증후군. 이 얘기는 어쩔 때 붙는 거냐 하면 증상이 하나가 아니란 뜻이거든요. 증상이 여러 개인데 이게 하나의 군으로 묶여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한 힌트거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신경 손상이라는 얘기예요. 만성 골반 통증 증후군 씨피피에스 환자분들이 근육에 되게 집착을 많이 하세요. 그러면 답이 안 나와요. 이게 만약에 근육의 문제라면 어깨 뭉쳐봤잖아요. 그럼 여기를 딱 짚잖아요. 근육은 그 특징이 근육의 시작점과 종점, 여기가 아파요. 여기가. 증후군이라는 이름이 붙으려면은 마치 관계가 없는 여러 개의 증상들이 나타나야 되거든요. 이거는 신경밖에 없어요. 그래서 만성 골반 통증 증후군은 근육을 봐서는 안 되고 신경 손상, 신경을 치료해 놨는구나 라는 인식을 먼저 갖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만성 골반 통증 증후군은 신경치료가 가장 중요한 치료를 위한 첫 번째 단계, 인식, 인지를 하는 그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성 골반 통증 증후군 씨피피에스가 신경 문제라는 걸 아셨죠? 그러면은 어떠한 신경이 손상되었느냐에 따라서 만성 골반 통증 증후군을 분류를 할 수 있어요. 회음부도 있고 아랫배 깊숙한 곳도 있고 이 항문 쪽 여기도 꽤 많거든요. 고환, 요도 통증, 허벅지 이렇게 사이드로 퍼지는데 이거를 개개별로 증상을 한번 써보는 거예요. 고환이 아프다면 앞쪽이 아픈지 뒤쪽이 아픈지 정보들에 따라서 분류를 할 수 있어요. 여기서 헷갈리면 안 되는 게 단순히 뒤, 가운데, 앞을 나누면 안 됩니다. 그렇게 부위로 나누는 게 아니라 신경이기 때문에 이게 조금 특이해요. 예를 들어서 회음신경, 요 회음신경이 손상된 유형의 만성 골반 통증 증후군이라고 한다면 회음부도 아프지만 아랫배도 아파요. 그리고 고환 뒤쪽이 아플 수도 있고요. 요도, 특히 끝 이런 데가 소변 보거나 소변 보고 나서 아프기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증상들을 쭉 듣고 그거를 분류하고 분석을 해서 어떤 신경 유형이 가장 메인으로 손상되었느냐 판단을 해야 돼요. 물론 이건 의사들이 해야 될 일이긴 합니다. 그래서 크게 그 만성 골반 통증 증후군은 네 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어요. 가장 먼저 첫 번째 유형은 음부신경 손상 유형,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던 회음신경 손상 유형이 있고요, 디엠피 신경 손상 유형이 있고 음부대퇴신경 손상 유형이 있습니다. 요거는 조금 뭐 좀 드물기는 한데 그런 식으로 일단 나눠야 돼요. 이 나누는 작업부터 만성 골반 통증 증후군 치료를 위한 첫 번째 단계가 시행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의심되는 신경을 검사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쪽 신경이 손상된 게 맞는지, 얼마나 다쳤는지 이런 것들을 찾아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만성 골반 통증 증후군 씨피피에스의 손상 유형이 이 앞에 음부대퇴신경 유형이 다쳤어요. 그러면 이 신경에 직접적인 기질적 손상, 쉽게 말해서 염증이 생겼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초음파를 보면 돼요. 초음파를 봐서 아, 염증이 여기에 있고 이만큼 있네요 를 알면 거기에 치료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만성이잖아요. 만성이 되면 뭐가 생기냐? 신경의 감작이 일어나요. 쉽게 말해서 신경이 더 예민해지고 정상적인 신호 전달을 잘 못하게 되거든요. 용어 두 가지 말해드릴 텐데 듣고 잊어버리세요. 첫 번째, 정상 자극을 통증으로 인식하는 이질통. 무슨 말이냐? 아, 나는 그냥 앉았을 뿐인데 이 앉은 게 통증으로 와버리는 거. 그 다음에 통각 과민이라고 해서 일만큼 실제로 아픈데 내가 느끼기에는 막 육, 칠, 팔 이렇게 올라가 버리는 거. 이런 것들을 만드는 게 신경의 변성이 왔고 감작이 왔고 쉽게 말해서 신경 기능이 손상됐다고 보는 거예요. 그거는 초음파로 안 보여요. 왜 겉으로 다 멀쩡해 보이거든요. 유에스비 충전기도 꽂아보면 안 될 때 있잖아요. 고장났을 때. 근데 다 겉으로 보면 전선 멀쩡하잖아요. 이거랑 똑같아요. 안에가 고장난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신경 기능 검사를 해야 됩니다. 신경이 실제로 신호를 잘 전달하고 전류를 잘 흐르는지 초음파 검사와 신경 기능 검사를 통해서 만성 골반 통증 증후군의 치료를 할 수 있는 그 마지막 단계까지 완성. 이게 다 합쳐지면 일 단계 스텝이 된 거예요.
그러면 그 만성 골반 통증 증후군은 생기는 이유가 뭐예요?
정말 정말 많은데요. 가장 최근에 어떤 환자분인 경우는 버스 탈 때 어떤 분이 이제 우산으로 이렇게 그 거기를 맞아서 아프다 하다가 아 괜찮겠지 하고 넘어갔는데 몇 달 있다가 우르르르 올려오는 거죠. 그런 케이스, 외상인 경우도 있고요. 자전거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 골프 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항문 쪽이 아프시거나 틀어진 골반이 오래 유지되거나, 원인은 정말 정말 많다고 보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심하지 않을 경우에는 치료를 하게 되면 얼마나 걸릴까요?
가장 라이트한 부분들은 삼 개월 이내? 음주도 안 하고 흡연도 안 하고 나이도 조금 어리다 하면 할수록 더 빨라지는 경우도 있어요. 어쨌든 신경 손상이기 때문에 신경은 보통 기본 삼 개월을 잡거든요. 그래서 아마 최소는 삼 개월 정도를 생각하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이게 이제 일 단계예요. 만성 골반 통증 증후군을 내가 앓고 있거나 그런 것 같다라고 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첫 번째 거 있죠. 아, 이거 신경이구나. 요것만 하셔도 성공이에요. 왜냐하면 나머지 작업들은 의사들이 하는 거니까. 만성 골반 통증 증후군에 대해서 뭔가 좀 생소하거나 치료 방향을 잡는데 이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